여러분 안녕하세요, 힘콩입니다. 우우. 자, 오늘은 라텍스 밴드를 이용한 스탠딩 레이즈를 하는데요. 어깨 후면 운동이고요. 이거는 이렇게 뭐 약수터 같은 데 가지고 할머니들이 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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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하잖아요. 똑같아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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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는 거예요. 쉽죠? 자, 라텍스 밴드를 어시스트에 걸어주시고 밴드를 잡아서 그대로 팔을 가슴을 올려서 그대로 뒤로 던져주시는 거예요. 호흡 뱉으면서 호흡 마시고 자, 천천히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어깨 후면 발달시킬 수 있고요. 오늘도 재미있게 하세요.